훤칠한 피지컬과 잘생긴 외모로 실제로 미국 현지에서도 여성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야구선수입니다. 거기에 성격도 아주 좋아서 진짜 괴물이 등장했습니다. 투수와 타자를 모두 겸해 일본에는 이도류, 미국에서는 투웨이라 불리는 선수, 일본을 제패하고 이제 메이저리그까지 집어삼킨 진짜 괴물 오타니 쇼헤이입니다. 오타니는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하기에 아주 적합했던 환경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사회인 야구 선수 출신에다 어머니는 배드민턴 선수였는데요. 실력이 국가대표급 실력을 가졌었다고 합니다.
お父さんが社会人の野球をされてたんですよね。そしてお母さんもバドミントンの選手。そしてもうお兄さんは独立リーグで野球、お姉さんはバレーボール、バリバリのスポーツ一家。
그런 오타니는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온 습관이 하나 있는데요. 잠을 엄청나게 자고 잠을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오타니는 어렸을 때는 12시간씩 잤고 커서도 11시간씩 틈만 나면 잠을 잔다고 합니다.
とにかくね、ちっちゃい頃はよく寝る子で。
休日は何をして過ごしていますか？
まあ、走ったりとか、まあ、あとは暇の時はずっと寝てます。
寝るのは好きですね。はい。今も早く寝たいと思ってます。 <laughs> かなり睡眠は大事だとは思ってます。
2010년 오타니는 히나마키 히가시 고등학교에 입학하는데요. 고등학교에서는 합숙 훈련을 가졌는데 1년에 집에 돌아오는 횟수가 겨우 6번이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야구만 생각하고 야구만 하면서 생활했습니다. 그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세워놓은 만다라트 계획표는 국내에서도 엄청나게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최종 목표를 이루기 위해 8가지 서브 목표를 두고 다시 세밀하게 계획을 세워 하나씩 실천해 나가는 방법이죠. 그는 쓰레기를 주울 때마다 다른 사람이 무심코 버린 운을 본인이 줍는 것이라며 제어가 안 되는 운도 성취하려는 무서운 성공에 대한 집념을 보여줍니다. 시간이 지나 오타니는 2011년 고등학교 최고 대회인 고시엔 대회에 출전하게 됩니다. 아쉽게도 그 결과는 패배였는데요. 그때 오타니는 숙소에 자신의 다짐을 글로 쓰며 그렇게 2년을 기다립니다.
高校野球ができるのもあと半年しかない。この半年にどれだけの思いを込めて練習できるか、それだけだと思う。必ず来年日本一になってお返ししたいと思う。
3학년이 된 오타니는 다시 고시엔 대회에 참가했는데요. 결과는 또 패배였습니다. 눈물이 없었던 오타니조차 그 슬픔을 감당할 수는 없었습니다. 오타니는 그렇게 어린 시절 경험한 좌절과 시련으로 더 강해졌습니다.
自分のせいでやってしまった。勝てなかった分、一番悔しい。
오타니는 고등학생임에도 시속 160km를 찍고 고교생활 내내 56홈런, 타율 4할이 넘었기 때문에 미국, 일본 스카우터들의 표적이 되기 시작합니다. 또한 그의 엄청난 신체, 밸런스, 야구 실력, 그리고 센스 등 스카우터들이 계측할 수 있는 점수에서 거의 만점을 받은 오타니였습니다. 고교를 졸업하고 메이저리그로 진출하고 싶다고 발표하자 대부분의 구단들이 후지미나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오타니는 미국 팀에게 이도류를 하겠다고 말했으나 미국의 팀들은 하나를 선택하라고 했고 포기하기 싫었던 오타니는 결국 일본의 니혼햄 파이터스에 입단합니다. 프로 1년차 오타니의 성적은 투수로도 타자로도 그저 그랬습니다. 역대급 유망주라고 논하기에는 부족한 성적이었죠. 야구 전문가들도 팬들도 투타 겸업, 이도류 같은 헛소리는 당장 집어치우고 투수든 타자든 하나에 전념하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그를 응원하는 사람은 거의 한 명도 없었죠. 하지만 2년차 오타니는 2014년 일본 프로야구 최초로 두 자릿수 홈런과 두 자릿수 승을 이룹니다. 그리고 2015년, 2016년에도 더욱 발전하여 결국 타자, 투수 두 가지 모두 일본 최고의 위치에 오르게 되죠. 2015년 오타니의 이름이 한국에도 유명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프리미어 1, 2에서의 한일전 때문이었죠. 오타니는 두 번의 한일전에서 13이닝 3피안타, 21개의 삼진, 무실점이라는 압도적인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과 한국 선수들이 본 오타니는 충격 그 자체였는데요. 이용규는 그는 만나본 최고의 투수이며 자신이 말할 레벨이 아니라고 말했고, 추신수는 오타니는 무언가가 잘못됐다고, 그 정도로 대단한 선수라고 말했습니다.
너가 본 최고의 투수는 누구야?
오타니. 이 투수는 얘기할 이 레벨이 아니야.
레벨이 아니야.
오타니는 근데 동양 선수의 몸이 아니야. 잘못됐어요, 걔는. 잘못됐어. 아, 거기다가 노력도 아주. 그러니까 못 이기는 거예요, 요즘.
오타니는 또 한 번 놀라운 선택을 합니다. 바로 만 23세 미국행을 결정한 것입니다. 야구 국제 규정으로 25세 이하의 이적 선수에게는 많은 제약이 따릅니다. 오타니는 2년만 기다리면 엄청난 돈을 벌면서 미국을 갈 수 있었지만 3년 최저 연봉인 50만 달러, 3년은 연봉 조정으로 6년 동안 거의 노예 계약 수준의 계약을 체결한 것이죠.
僕の中で今行きたいっていう気持ちがあるので行動に移したっていうだけですね。まあそれ親のこととか考えたらね、やっぱ2年待って <laughs> 一生安泰ぐらいの金額もらえちゃうので、でもやっぱり今やりたいことを優先したいなっていう。
모두가 미쳤다고 말하는 결정에서 니혼햄 감독은 오타니에게 자신을 설득할 만한 이유를 대라고 말하기도 했죠. 하지만 가족도 구단도 감독도 아무도 오타니의 도전 정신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監督室で最後に翔平に俺に説明してくれと、なんでアメリカに行かなきゃいけないんだっていうのを俺を説得してくれっていう言い方をしたんですよね。
初めてその二刀流を提案した時もすごく面白そうだというふうに思ったし、こうやってまだまだ伸びしろがあってうまくいってないこともいっぱいあるんだけども、それでいくっていうことが大事なんですって。で、成功するとか失敗するとか僕には関係ないんだと。それをやってみることの方が大事なんですって言い切ったので、多分あいつ誰もやったことのないことをやりたいんだと思うんですよ。で、結果じゃなくてやってみる、チャレンジしてみることが嬉しくてしょうがないっていうタイプの価値観を持ってる。
그렇게 오타니는 포스팅 시스템을 통해 투타 겸업에 제한을 두지 않기로 한 LA 에인절스에 입단합니다. 오타니는 미국에서도 미친 활약을 이어갑니다. 당연하게도 21년의 MVP는 오타니 선수였습니다. 말 그대로 한 팀의 투수와 타자, 에이스 역할을 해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결과이죠. 그런데 이런 오타니가 인기가 없다면 말이 되지 않겠죠. 구설수 하나 오르지 않을 정도로 야구에 미친 야구바보이며 펀치란 피지컬과 잘생긴 외모로 실제로 미국 현지에서도 여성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야구 선수입니다. 거기에 성격도 아주 좋아서 팬서비스나 팀 적응력, 태도 뭐 하나 모난 구석이 없습니다. 솔직히 너무하다 싶을 정도인데요. 오타니의 부족한 점을 아신다면 댓글에 남겨주시. 오타니에게 2023년은 가장 중요한 해가 될 것입니다. WBC를 앞두고 있으며 FA 계약을 앞두고 있기 때문이죠. 오타니는 6년 만에 FA를 앞두고 있음에도 WBC에 대한 강한 열망을 보였는데요. 같은 나라 선배인 다르빗슈가 이번 WBC 대표팀에 참여한 것도 오타니 선수의 강력한 구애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필이면 우리나라와 같은 조가 돼서 승부를 겨루게 되죠. 여기에서도 오타니의 인성을 알 수 있었는데요. 그의 선배 이치로의 30년 동안 한국이 못 이기게 만들겠다는 망언 인터뷰와는 달리
向こう30年日本にはちょっと手出せないなみたいな、そんな感じで勝ちたいなと思ってますけど。
오타니는 한국을 치켜세우며 방심하지 않겠다고 인터뷰를 합니다.
しい選手が多いなという印象が、まずは、どの世代でもそういうトップ選手が、世界で戦えるトップ選手が出てくる国じゃないかなとは思うので、本当に素晴らしい野球をしてるなとは思ってます。
이런 그의 인성은 오타니의 마인드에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사회에서 신뢰받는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그렇게 생활했습니다.
いわゆる社会に対してもう自分の知らない人たちにも対して、信頼に足る人間かどうかが一番大事じゃないかなと。僕は野球を通じてそこも高めていくっていうのが一つですけど、そこが一番、大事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
오타니 선수의 FA 금액은 얼마일까 예상을 많이 합니다. 현재 오고 가고 있는 이야기에는 최대 6억 달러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만약 이 규모로 계약이 성사된다면 이는 미국 스포츠 역대 최대 금액이 될 것입니다. 진짜 말도 안 되게 거대한 계약금이죠. 투수와 타자를 겸업하면서 이처럼 놀라운 성과를 내는 것은 쉽지 않을 뿐더러 만화에서도 이런 캐릭터가 나오면 작가가 욕을 처먹.
野球が上手くなるためのトレーニングをしてますし、まあ、野球が上手くなるための食事をしてますし、まあ、そういう生活をしたいなと思ってます。まあ、世界一に、ワールドシリーズでもちろんチャンピオンになってみたいなっていうのと、まあ、やっぱり殿堂入りするような、そういうシーズンを長いと続けられる、それだけのパフォーマンスを長く続けられるっていうところが一番、まあ、2つですよね、目標が。
지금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남자 오타니 쇼헤이를 알아보았습니다.